이유는 그의 철학이 현실 세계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2400년이 지난
네, 그렇대요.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에 대해서 좀 진부한 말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정리해볼까요? 여기 표로. 여러분 표에 보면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의 분류라고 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영상에서도 봤듯이 크게 정의를 두 가지로 분류한다고 했어요. 일반적 정의와 특수적 정의. 일반적 정의라는 거는 말이 되게 어렵게 써있지. 지금 뭐라 써있니? 설명이. 공동선과 덕을 장려하는 법을 지킴으로써 성립되는 정의다 이렇게 써있죠.
네.
아우 어려워. 이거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이 두 가지가 구분된 이유는 뭐냐면은 일반적 정의라는 거는 개인이 국가에 대해서 행해야 되는 의무, 내가 어떤 행동을 국가에 대해서 했을 때 그게 정의로운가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 뭐라고 써있는 거야? 법의 준수라고 써있는 거죠. 내가 법을 준수하고 공동선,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했을 때가 정의로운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특수적 정의는 뭐겠어? 일반적 정의가 개인이 국가에 대해서 하는 거라면은 특수적 정의는 개인과 개인 간의 행동에 대한 것을 정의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상호 간에 어떻게 했을 때 정의로운 것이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정의로운 것이냐, 그거를 세 가지, 분배, 시정 혹은 교정, 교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놨다는 거예요. 약간 감이 와요, 여러분?
네.
이거는 나와 국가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이거는 개인과 개인에 대한 것을 정의한 것이다. 자, 그러면은 특수적 정의의 내용을 한번, 이렇게 자꾸 떨어져. 특수적 정의의 내용을 한번 봅시다. 먼저 첫 번째는 분배적 정의예요. 맨 처음에 빈칸이 분배적 정의거든요. 분배적 정의 설명 한번 읽어볼까요? 지금 뭐라 나와 있죠?
시민들 사이에서 분배되는 권력, 명예, 재화 등에 관련된 것으로 각자의 기여한 정도에 따라 비례해서 분배한다.
시민들 사이에서 잘 읽었어. 지금 맨 마지막 부분이 중요한데 각자의 기여한 정도에 따라서 분배한다 라고 나와 있죠. 아마 저기 영상에서 영상을 자세히 본 사람들 봤을 텐데 사람 두 명이 이렇게 마주서 있고 같이 1, 같이 2 이렇게 있었잖아.
같이 1, 같이 2.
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쉽게 말하면 분배적 정의라는 건 뭐냐면 내가 사회에 얼마나 기여했는가에 따라서 분배를 받는다는 거야. 내가 사회에 기여한 정도. 예를 들어서 쉽게 생각해 보면은 어떤 회사에서 자동차 회사인데 인센티브를 줄 거예요. 그러니까 보너스를 줄 거야, 직원들한테. 자, 보너스를 줄 건데 예를 들어서 갑이라는 직원이 있고 을이라는 직원이 있어요. 갑은 1년 동안 자동차를 500대를 팔았어.
어,
오, 하루에 뭐 두 대씩은 팔았나 봐. 근데 을은 실적이 별로 안 좋아. 자동차 100대밖에 못 팔았어.
그러면은 보너스를 어떻게 줘야 될까?
5대1.
그렇죠. 예를 들어 갑이라는 애가 보너스를 100만 원을 받았어. 그럼 얘는 얼마를 받아야 공정한 거야?
20만 원.
그렇지. 20만 원을 받아야 공정한 거겠지. 5대 1로. 왜냐면 판매를 5대 1만큼 했으니까.
네.
회사의 기여를 5대 1만큼 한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분배적 정의인 거예요. 이해돼요?
네.
내 각자가 가진 가치에 따라서 갑이라는 애가 회사에 기여한 정도가 5고 을이 1이니까 그거에 맞춰서 희소가치를 분배해주자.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도 부르냐면은 아까 봤겠지만은요, 기하적 비례다라고 불러요. 왜 기하적 비례냐면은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지금 우리 사례를 보면은 갑과 을이 가지는 가치가 각각 5대 1이었잖아요.
네.
그것처럼 똑같이 분배도 얼마를 받았어?
5대 1로 받았어.
5대 1로 받은 거지. 요런 식으로. 이해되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기하적 비례다 이렇게 부르는데 조금 어려운 말이긴 합니다만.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각자의 가치에 비례해서 분배. 자, 그 다음에 시정적 정의로 갈게요. 자, 시정한다. 이 시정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얘들아?
뭔가 정한다 이런 거예요. 고친다.
그래, 고친다.
정정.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게 정정한다는 뜻 아주 좋아요. 말 잘 얘기했고, 이 시정적 정의라는 건 뭐냐면은 결국에는 잘못에 대한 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설명을 봅시다. 이익과 손해의 균등을 회복시켜주는 정의로 뒤에 문장을 봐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면 그만큼 보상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이익을 준 경우 그만큼 받는 것이라고 나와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남에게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 손해를 어떻게 배상할 것이냐, 혹은 착한 일을 했을 때 그걸 어떻게 보상받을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가 이 시정적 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것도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건 이제 나중에 이 분배적 정의랑 비교를 하면 좀 더 좋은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쪽에서 예를 듭시다. 예를 들어서요, 제가 과속을 했어요. 과속. 저 과속을 사실 조금 즐겨하는 편이긴 한데요. 여기 오다 보면은 국도가 80짜리 국도가 있어요. 제가 이제 보통 여기를 다 100으로 달려요. 그럼 과속이죠. 근데 카메라에 가끔 이제 찍힐 경우가 있어. 통화를 하면은 그 경보음이 안 울리거든. 그래서 100을 이제 달리는 거야. 그래서 나름 또 속도 줄인다고 한 90 정도 달리다가 찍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이게 범칙금이 얼마 나오냐면 4만 원이 나와요.
와.
많이 나오죠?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날라오는데. 아무튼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그러니까 김지수가 과속을 했을 땐 4만 원이죠? 그쵸? 예를 들어서 저보다 사회에 더 많이 기여한 사람 누가 있을까? 아무나 얘기해봐.
이재용.
이재용? 너네 이재용 얘기할 것 같아. 나 지금 여기도 이재용 써놨어. 이재용이 만약에 똑같이 80짜리 도로에서 90으로 과속했어. 그러면 얼마 내야 돼?
6만 원?
왜 6만 원이야, 이재용?
4만 원 내야죠. 4만 원.
<laughs> 똑같이 4만 원 내야죠. 나랑 똑같잖아. <laughs> 물론 마음 같아서는 이재용한테 한 40만 원 받고 싶지만 그럴 수 없지. 왜냐면 똑같은 잘못을 했는데 왜 얘한테 돈을 더 내라고 해? 그거는 불공평한 거잖아. 이해돼요? 그런 걸 우리가 시정적 정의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같은 잘못에 대해서는 똑같은 처벌을 받는 거, 요런 걸 우리가 산술적 비례라고 해요. 왜 산술적 비례냐면은 숫자가 정해져 있잖아. 예를 들면 이렇게. 비례하는 게 아니지. 재산의 수준에 비례하는 게 아니지. 아까 말한 것처럼 이재용이 나보다 뭐 예를 들어 재산이 100배면은 나는 4만 원 낼 때 200, 이재용은 400만 원 내야 되는 게 저기 뭐야 기하적 비례라면 이거는 그냥 잘못에 대한 요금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산술적 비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어려운 거 이제 다 했다.
이거 분배적 정의에서는 기하적 비례예요?
네! 여기 써놨잖아요, 주찬아.
어.
너 대답 잘하더니? 여기.
집중 안 하고 있었네.
아이고, 집중 안 하고 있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교환적 정의예요. 교환적 정의는 설명만 읽어보면 돼. 같은 가치를 지닌 두 물건을 교환하게 함으로써 교환의 결과가 공정하게 하는 정의다. 이거는 이제 당근마켓 할 때 생각하면 되지, 얘들아. 당근마켓 할 때. 예를 들어 교환 같은 거 당근마켓에서도 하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너네가 이제 아이폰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갤럭시로 갈아타고 싶어. 그럴 수 있잖아. 근데 예를 들어 너네가 아이폰 12를 내놨어. 아, 13 내놨다고 치자. 13을 내놨어. 그럼 갤럭시 뭐 정도로 바꿔야 될 것 같아?
S22.
S22? 근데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나왔는데 막 갤럭시 S10을 갖고 왔어.
와.
그럼 바꾸지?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절대 안 바꾸죠.
안 되잖아. 같은 가치를 지닌 물건을 바꿔줘야지. 만약에 S10 주면서 이거 바꿔가면은 이거는 도둑놈이지. 이거는 정의로운 게 아니잖아. 그게 바로 교환적 정의인 거예요. 같은 가치를 지닌 물건을 서로 교환하는 게 정의롭다. 아, 다 했어요. 쉽죠, 여러분? 쉽다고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자, 정의의 필요성 볼게요. 여기 좀, 줬다가 씁시다. 정의의 필요성. 정의가 왜 필요하냐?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의로워야 사회 구성원의 기본권을 보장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동체의 발전과 사회 통합을 이룰 수가 있다. 예를 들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구성원들이 서로 협력하고 갈등과 분쟁을 조정하려면 이제 정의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개인선과 공동선의 조화 및 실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는 뒤에 나오는 말인데 어차피 개인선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개인적인 선?
맞아, 개인적인 선, 선이라는 건 뭘까?
지켜야 할 도리?
그 선 넘지 말 때 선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 선자 무슨 선자일까?
선할 때 선.
선할 때의 선. 그래서 개인적 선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좋음을 말하는 거야.
우리
좋음. 그러니까 개인선이라는 거는 누구에게 좋은 걸까?
나한테
개인에게
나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어떤 것들을 다 개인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공동선은 뭐겠어?
공공이 좋은 거야.
공동
그렇죠. 모두에게 좋은 거. 그래서 예를 들면은 모두에게 좋은 것이 나에게는 별로 안 좋은 거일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너네 야간 자율학습을 다 같이 강제로 한다고 해봐.
어,
그러면은 공동체적으로 봤을 때 대근고등학교 성적은 어떨까?
올라가요.
올라가죠.
올라가겠지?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아요.
힘들죠.
놀고 싶은데 막 못 놀고 힘들잖아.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개인선과 공동선. 그래서 뒤에서 이 두 개의 충돌에 대해서도 배울 거예요. 어쨌든 이 두 가지를 잘 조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정의라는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 넘어갑시다. 자, 넘어가고 이제 뒷장에 보시면은 정의의 실질적 기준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일단은 우리 저기부터 한번 봅시다. 교과서가 있으면 좋을 텐데 교과서 혹시 갖고 왔어요?
네.
잘했네.
당연하죠.
잘했어요. 자, 교과서에 요거 밑에만 보고 우리 끝낼 거야. 교과서 166페이지 한번 펴볼까요?
어?
166.
당연하지.
밑에 그림이 하나 있을걸?
네.
근데 저한테 20초만 시간 주세요.
네. 다시 166쪽 교과서. 저도 이거 좀 지워야 돼가지고선 천천히 하고 있을게요.
와, 뭐뭐해 좋아.
여러분 졸려요?
아니요.
네.
네.
160 몇 쪽이요?
6. 166. 맞나? 맞지 얘들아? 거기 밑에 그림 있지 않니?
네, 맞아요, 맞아요.
그지 그지? 이렇게 원탁에 사람들 둘러앉아 있는 그림.
네, 원희랑 영훈이랑 재경이랑 있어요.
자, 거기서 역할을 좀 나눠야 돼. 자, 거기서 지금 선생님 역할 읽고 싶은 사람
안 나와요.
없네. 아, 정말. 재경이 하고 싶은 사람.
안 나와요.
배경이가 하세요.
재경이는 채경이가 하자. 이름 비슷하니까. <laughs> 야, 그 다음에 야, 원희는 누가 할까? 원희 제일 짧다.
네, 자고 있는 주찬이, 자고 있는 주찬이 추천이에요.
166. 주찬이 자고 있어?
안 자고 있어요.
그럼 주찬이가 선생님 읽어. 야, 여기 반에 이름에 원이나 희 들어간 애 있냐?
아니, 뭐해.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희 들어간 애도 없고 원 들어간 애도 없잖아.
접근희가 아니고 접근희.
그래, 더 큰 희가 원희 읽자.
이게 뭔?
<laughs> 그 다음에 영훈이.
뭐 영훈이?
영준이가 읽으면 되겠다. 이름 비싸니까. <laughs> 영준아. 그래. 자, 얘들아, 나 선생님부터 한번 읽어볼까?
우리 음악 고등학교 예산으로는 올해 전교생 200명 중 15명에게 전액 장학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학금을 어떤 기준에 따라 지급하는 것이 좋을까요?
자, 그러면은 먼저 누구부터 할까? 원희부터 이렇게 원탁으로 돌아가면서 읽어보자. 원희 누가 하기로 했지?
접근이요.
그래, 덕근이가.
제 생각에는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고 재능 있는 학생을 뽑아 장학금을 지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훈이.
제 생각은 달라요. 당연히 각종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학교의 위상을 높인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너무
그 다음에 채경이.
장학금은 그 돈이 꼭 필요한 학생에게 돌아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재능이 있거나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라고 다 장학금이 필요할까요? 차라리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학생을 대상으로 장학금을 주어야 합니다.
오, 잘 읽었어요. 자, 지금 여러분 읽은 상황은 뭐에 대해서 사람들이 토의하고 있는 거예요?
장학금을 누구에게 드릴 건지.
장학금을 어떻게 분배해야 될까?
그렇지. 장학금을 어떻게 분배해야 될까? 지금 장학금이라는 자원이 모두에게 돌아갈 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하면은 희소 자원이기 때문에 이 희소한 자원을 누구에게 어떻게 나눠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죠. 지금 원희 같은 경우에는 주장이 뭐였어요? 얘는 어떻게 하지?
성장 가능성이 있는 학생을 보고요.
맞아. 얘는 지금 봤더니 성장 가능성을 보고서는 주자 이렇게 말을 했죠. 영훈이는?
영훈이는 수상 경력이 좋은 사람이네.
전
맞아. 한번 읽어보자. 영훈이 뭐냐? 경연대회에서 성적을 우수하게 거둔 애들?
학교의 위상을 높인 학생들.
경연대회. 맞아. 그 다음에 재경이는?
경제적으로 힘든 친구들에게.
기초장학
맞아. 필요한 친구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친구들에게 나눠주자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 셋 중에서 뭐가 맞는 말 같아요?
그 수상 경력 좋은 친구들이
원이 영훈 영훈이 영훈 영훈.
채경이가 맞는 말 같아? 수상 경력이 맞는 말 같아? 사실 이거 맞고 틀리는 거 없어요. 다 가능한 이야기야.
아, 맞아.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하나하나 하나의 입장으로 배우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장학금을 분배하는 것과 같이 사회의 희소 자원을 나눌 때에 어떤 게 정의로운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분배적 정의라고 해요. 왜 분배적 정의겠어, 얘들아?
기여한 정도에 따라 다르게 해주는데요.
여기에서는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배적 정의랑은 좀 달라요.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희소자원을 분배, 나눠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정의로울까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라고 세 가지 입장이 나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학습지에 이거 뒷장 넘겨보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빈칸 있죠. 사회 경제적 가치를 공정하게 분배하는 것과 관련된 정의라고 나와 있는 거. 그게 뭐겠어요? 요겠죠? 분배적 정의?
네.
네, 첫 번째 빈칸은 분배적 정의라고 채우시면 됩니다. 이 분배적 정의에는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밑에 괄호 1, 2, 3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가장 첫 번째 입장이 뭐냐면은 이 친구의 입장이에요. 영훈이의 입장. 경연대회 성적이 우수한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자라고 하는 것처럼 이 경연대회 성적은 얘들아 객관적으로 입증이 가능하죠.
네.
뭐 예를 들어 어떤 대회에서 1등을 했다, 2등을 했다, 상을 받았다, 못 받았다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입증이 되는 어떤 성취란 말이야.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에이 계속 떨어지네. 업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분배적 정의의 첫 번째 기준은 업적에 따른 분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두 번째 빈칸이 이제 업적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어요?
뒷장이요?
네.
뒷장에.
아,
아,
뒷장 넘겨야 내가 아까 넘기라고 두 번 말했잖아, 얘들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너희는 잘했지, 나머지 친구들은?
네.
그래. 업적까지 왔어요?
네.
그 안에 디테일한 내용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성장 가능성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원희가. 그게 이제 두 번째예요. 그래서
성장 가능성을 목적이요?
네?
아닌가?
다른 말로 하면은 이거는 이제 잠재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잠재력에 따라서 희소자원을 분배해주자라는 입장이 바로 뭐냐면 두 번째는 능력에 따른 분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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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이 약간 안 맞아, 얘는. 하지만 이렇게 써놨으니 일단 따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능력이라는 거는 이 업적이랑은 굉장히 구분되는 거예요. 업적은 아까 말한 것처럼 객관적으로 입증이 가능하지만 이 잠재력이라는 거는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는 없어. 예를 들면 가장 좋은 예시가 뭐냐면은요. 영재발굴단 같은 거 생각해봐. 영재발굴단.
아.
아주 어린아이들이 나와가지고 막 수학 문제 풀고 그러잖아. 근데 걔네가 대회를 나가진 않았잖아요. 그냥 풀려보면은 잘하잖아.
네.
그런 게 능력인 거야. 근데 그게 업적이 되려면은 걔네가 대회에 나가서 막 상을 막 엄청 타고 그래야 되는 거야.
입증을 해요.
그렇게 입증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업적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재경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친구에게 장학금 주자라고 했잖아요. 이게 세 번째 기준인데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필요에 따른 분배.
어,
말 그대로 필요한 사람에게 분배하자. 그것을 필요에 따른 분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빈칸 순서대로 괄호 1, 괄호 2, 괄호 3까지 채운 거예요. 했죠?
네.
검사했어요? 맞아. 맞아.
네.
잘했어. 다음 시간에 여기 각각의 분배 기준에 대한 설명 다음 시간에 할게요.
혹시 죄송한데요. 맨 위에 빈칸 있잖아요.
이게
맨 위에 빈칸.
분배적 정의죠.
네.
분배적 정의. 아.
세 번째
근데 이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분배적 정의랑 다르다 까지 말했어요.
돈 없는 사람한테
네, 그건 들었어요.
응?
근데 만약에 쟤네가 정말
그것까지는 들었어요.
됐어요, 그러면.
가난하면 저 업적을.